일단은 원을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원을 딱 그리는데 말이야. 두 원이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만나요.
만나지, 두 점에서. 그럼 이렇게 만나지.
만나요.
그리고 만나지, 이렇게. 그지?
예.
그 만나는데 말이야. 그러면 이게 A 합 B 교 C잖아. 여기 원소가 두 개여야 되는 거잖아. 어?
예.
근데 A 합 B는 원소가 몇 개야? 지금 몇 개야? A 합 B의 원소가 몇 개야?
잠깐만요.
무수히 많잖아. A 합 B는.
그렇군요.
어? 집중해. 무수히 많잖아. 근데 C는 어떻게 생겼어요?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잖아.
못 참겠다, 이거.
그럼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예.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근데 이러면은 이게 몇 개야? 야, 이러면 이 집합의 원소가 몇 개야?
한 개, 한 개,
한 개요.
한 개잖아. 그럼 안 되지. 그러면 이러면 몇 개야?
두 개,
두 개잖아.
두 개요.
어, 되네, 그지?
예.
그러면 말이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런 몇 개야?
세 개요.
세 개니까 안 되지.
예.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돼?
접하기 전까지.
어, 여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신,
그게 하나의 범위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 범위를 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딱 해갖고 어? 이거 이제 또 이렇게 움직여. 지금 몇 개야, 몇 개 지금? 네 개지, 네 개.
칠.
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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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여기 딱 여기 아이씨 안 들어가네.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이렇게 딱 될 거야. 여기 이렇게 아마 어?
아, 예,
그럼 그때 몇 개야?
두 개요.
어. 그러면 여기 몇 개야, 여기?
세 개요.
세 개. <laughs> 한숨 왜 쉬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지?
안쓰러워.
그러니까
선생님, 그냥 하나만 하면 안 될까요?
왜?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근데 물론 이것도 확인해봐야 돼. 여기 지금 안 만났죠? 이게 공통현이 이게 여기 이 공통현이 얘랑 평행한지 확인해봐야 되는데 평행해?
형님, 아니죠.
하겠죠. 그러면 어떡해?
하니까 답이 세 개가 나왔죠.
답이 세 개야?
네.
어, 그럼 평행한가 보네. 그럼 평행한 거 확인해봐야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빼봐야지. 빼가지고 빼면은 공통현이 이게 나오는지 봐야지. 근데 빼봐. 여기 그러면은 이게 딱 빼면은 여기 6x 플러스 8y 아니야?
예.
그러면 기울기가 얘랑 평행하니까 이게 내가 그림 잘못 그린 거지, 그지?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한참 잘못 그렸네.
한참 잘못 그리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씨, 그러니까 이러면 되지. 처음부터 봐봐.
이렇게 움직여야지. 여기 이렇게 딱 해갖고, 자, 요거를 복사해갖고 <laughs> 붙여치기 해갖고, 자, 이렇게 움직이면 이제 딱 명확하게 나오지 이제.
아유,
그러니까 요때부터, 어? 그러니까 딱 요때도 답이야. 요때.
아, 당연하죠.
공통현도 답이고.
예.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답이 3개 나올 거예요. 아, 이거 좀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수업이구만. 자, 이렇게. 야, 이걸 내가 분필로 못한다고 이렇게. 야, 좋았어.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쌤 근데요.
뭐?
저 흑백이에요.
어?
칼라로 안 나와요.
칼라. 칼라로 바꿔줄 수 있지.
오.
이러면 눈이 아파서.
아니야, 이거 멋있어.
이렇게 하죠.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어, 그래?
어, 멋있어. 너무 좋아.
이게 낫다.
아, 너무 좋아.
이게 낫다.
아, 이게 낫다고? 이게 눈이 아플 텐데.
이게 낫다. 선생님이 아프시고 저희는 안 아프죠.
자, 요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어?
오.
이제야 좀 이게 값어치를 하네, 이제야.
그래. 그래.
멋있는데?
자, 이러고 딱 이게 스탑.
선생님이 잘 본.